동반하는 이 손목 터널 증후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자, 이번엔 손목 터널 증후군 못지않게 또 우리의 손목을 노리는 또 다른 질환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바로 손목 건초염입니다. 네.
오호.
아, 선생님, 손목 건초염.
예, 예.
네.
풀이 나나요?
어떤 질환입니까?
그렇죠?
<laughs> 네.
건초염.
예, 이제 외국말을 우리나라로 바꿔서 저렇게 된 건데 이제 힘줄에 염증이 생겼다는 의미이고 정확히 말하면 요골 경상돌기 건초염이랍니다.
네.
이것도 어렵죠.
아, 더 어렵습니다.
너무 긴데?
네네.
요 뭐야? 요골.
요골 경상돌기 건초염이라는데 예, 부위를 말하는 거기 때문에 요골은 여기를 말하는 거고 여기에 있는 뼈가 요골이거든요.
경상돌기?
손목에 뼈가 두 개가 있습니다. 요골하고 척골하고 이쪽 뼈가 요골이고 경상돌기가 이 부분입니다. 이 경상돌기라고 해부학적 구조물이 있어요. 그 근처에 건초, 힘줄이 있는데 염증이 생기면 그거를 이제 그 건초염이라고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요골, 경상돌기, 건초염이라고 합니다.
이런 말들을 잘 쓰지 않잖아요, 생활에서.
맞아요.
그쵸.
그냥 손목 아파, 손가락이 아파 이렇게 얘기를 하지 뭐 이렇게 단어를 써서 그러는데 이게 어떻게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
이제 손목 터널 증후군 같은 경우는 저림증이 주된 증상이고요. 그 요골 경상돌기 건초염 같은 경우는 손목이랑 엄지손가락 움직일 때 날카로운 통증이 있습니다. 이게 칼로 찌르는 것처럼. 그래서 어떤 동작할 때마다 아픈 거죠. 그리고 손목 터널 증후군은 그냥 가만히 있어도 저려요. 이런 경우가 많고요.
그러니까 저리냐 아니면 칼로 찌르는 듯이 아프냐의 차이고 여기냐 여기냐의 차이가 있겠네요.
네네. 부위가 여기입니다. 예.
아,
여기랑 여기랑 좀 약간 그 근처긴 하지만 다르죠.
근데 저희 프로그램 작가님도 아기 낳고 나서 손목 통증 때문에 병원 갔더니 그 건초염 진단을 받으셨다 그러더라고요.
네. 네.
그럼 저분은 작가님이시니까 좀 키보드도 좀 많이 쓰실 것 같고 그래서 조금 안 좋은 상태에서 아기 낳으면 뼈가 또 약해지잖아요.
네.
또 아기 갑자기 무거운 거 들고 그런 것 때문에 걸리신 걸까요?
네. 임신 때도 좀 아픕니다, 그게. 그래서 원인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그냥 특징적으로 그런 게 있습니다.
왜요?
그래서 수유할 때 물론 당연히 아플 수 있고 아직 애를 낳지도 않았는데 임신 중에서도 아플 수가 할 수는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게 조금 약간 특징적으로 여성분들한테 있을 수 있는 좀 어떤 재미난 특징이고요.
왜 재미없는데요.
<laughs> 아, 그죠. 의학적. <laughs> 예. 보통은 많이 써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민해요 지금.
말을 조심하셔야 돼요.
네, 지금 예민해요.
아, 예, 그러시구나. 예. 죄송합니다.
아, 편하게.
말을 잘못했네요.
네.
대부분은 이제 과사용이라고 해서 많이 쓰는 경우가 제일 많죠. 뭐 악기 같은 거 많이 하시는 분들, 뭐 기타 치다가도 아프기도 하고요. 예.
기타도 아무래도 막 계속 이렇게 손목을
그쵸.
기타 안 치시지 않?
흔들다 보니까. 아, 저는 기타를 쳤었습니다. 네, 피아노도 쳐보고 했는데 네, 짧게 쳤기 때문에 그 정도의 <laughs> 고통은 제가 받아본 적이 없는데 그러면 대부분 이 여성분들이 집안일 하시면서 좀 고통을 많이 느끼시잖아요, 손목에.
예.
그거는 보통 이제 좀 건초염일 경우가 많을 수 있겠네요.
이 엄지손가락은 이 손의 모든 움직임에 있어서 같이 연계되거든요. 이게 없다 생각하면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이 집게 동작 말고.
아, 그러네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아무래도 주부분들이 말, 저기 이제 좋은 말 해야 되겠네요. <laughs> 일 많이 하다 보면은 좀 발생하기가 쉽고 통증도 더 금방 느끼게 됩니다.
그렇군요.
근데 사람들이 손목이 그냥 조금 불편하다, 뭐 조금 아프다 이러면은 파스를 붙이거나 뭐 이러다 말겠지 하지만 병원을 잘 가진 않잖아요.
예. 예, 예.
만약에 그냥 자기가 심각한 줄 모르고 방치하면 어떻게 돼요?
그 실제로 쉬면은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힘줄염 자체가 그게 다 무조건 나빠지는 건 아니거든요.
네.
그리고 아프면은 뭐 아파 보셨겠지만 진짜 하고 싶어도 일을 못 해요. <laughs> 쉬어야 돼요.
그렇죠.
예, 이 커피잔도 못 들기 때문에 심하면은 그래서 그걸 뭐 아픈 걸 참고 일할 수 있는 사람은 거의 대부분 없고 진짜 많이 아픕니다.
쉬는 거 말고 대처법이 좀 있을까요?
예, 예. 아, 예.
집에서 할 수 있는 게?
처음에는 아무래도 냉찜질이 좋습니다.
아.
예, 좀 아이싱하는 그런 역할도 해주면서 재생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처음에 냉찜질을 좀 해주시고 통증이 심한 통증이 사라진 이후에 그 다음에는 이제 만성적으로 좀 가지 않게 관리해주는 그런 의미에서는 온찜질을 해줄 수는 있습니다.
몸 아프다고 몸 쑤시다고 사우나 가가지고 막 뜨겁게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지지잖아요.
예,
그거보다는 좀 냉탕을 먼저 가셔야겠네요.
네.
근데 정말 얘기를 듣다 보니까 진짜 손목이 아침에 눈을 떠서 잠을 잘 때까지 또는 잘 때조차도 정말 영향을 많이 미치는 그런 부위인 것 같은데 우리가 너무 소홀했던 것 같아요. 또 준비하는 게 있어요. 저희의 고정 코너 김다운의 팩트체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OX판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네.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손목 터널 증후군은 수술을 해야만 완치가 될까요?
아, 예.
네. 아이고, 아, 수술을 해야만 완치가 되는 건 아니다.
예, 예.
오, 그럼 어떤 방법이 있나요?
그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약물 치료, 주사 치료로 효과를 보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오.
예, 그래서 꼭 수술이 답은 아니기 때문에 너무 겁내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 다행이네요.
네.
시술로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또 겁먹지 말고 병원에 꼭 가세요.
네.
자, 두 번째 질문 드릴게요. 그럼 손목 건초염은 자연 치유가 가능하다? 질문 드릴게요. 어떨 것 같아요?
오.
오, 자연 치유가 가능하다.
네.
쉬면?
쉬면 되는 거죠.
아하.
저도 가능할 것 같아요. 왜냐면 아까 또 냉찜질 이런 거 말씀하셨잖아요.
네네네.
그런 어떤 좀 찜질이나 이런 걸 통해서 이것도 자연치유라고 봐야 되니까 좀 잘 쉬면 이게 휴식을 잘 취하면 좀 회복이 가능하지 않을까. 네.
과연 정답은 뭘까요? 하나, 둘, 셋.
예.
오, 자연 치유가 돼요.
<laughs> 맞습니다. 예, 자연 치유 가능합니다.
다행이다. 그러면은 지금 아까 말씀하신 대로 찜질 같은 거 잘 해주고 쉬면 되는 거네요.
네, 좋아질 수 있죠. 예.
오, 다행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 이거는 특정 질환보다는 손 전체 어떤 건강에 관한 질문인데 제가 되게 궁금했어요. 이 악력이라고 하죠. 악력. 이렇게 딱 잡는 힘. 악력이 약할수록 뇌졸중 확률이 높아진다?
이 얘기 들어본 적 있어요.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이게 이제 악력과 뇌졸중에 관련이 있는지 네.
저희가 먼저 한번 맞춰보시죠.
네네네.
예.
관련이 없다.
관련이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얘기를 어디선가 들어본 것 같은데 예를 들어 여기 이제 신경이 약화될수록 그만큼 뭐 이제 뇌에 대한 전달이 부족하기 때문에 뇌졸중이 더 올 수 있다라는 이제 뭐 어디서 주워 들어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게 손 건강이 뭔가 뇌랑 연결돼 있다는 얘기 저도 들었거든요.
네, 왜냐면 또 발 건강이 사실 뭐 우리 내장기관과 뭐 이렇게 온몸으로 연결이 돼 있듯이 손도 이제 뇌랑 연결이 돼 있다는 얘기를 어디서 들어서 저는 O인 것 같습니다. 네.
악력이 약할수록 뇌졸중 확률이 높아진다. 정답은 뭘까요? 하나, 둘, 셋.
이게 질문이 좀 어려운데 이건 세모로 할게. 두 분 다 말씀은 틀린 말은 아닌데요.
네.
일단 뇌 악력이 약해지는 원인이 신경 어떤 문제에 의해서 약해지는 거라면 그 신경이 눌릴 수 있는 부분은 머리에서 눌릴 수 있는 것도 맞긴 맞거든요. 머리에 뭔가 문제가 생기면은 신경 그 어떤 그 펄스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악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100% 그거라 말할 수는 없고요. 목 디스크나 이런 데 그런 신경이 눌려도 악력은 약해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혀 틀린 말을 할 수는 없겠고, 하지만 점진적으로 힘이 약해진다, 한쪽 다리도 약해진다면 이제 뇌졸중이 올 수 있는 있다. 그 말은 맞습니다.
그럼 평소에 이 악력 관리 해야 되나요?
그게 사인이니까 그런 증상이 있으면 병원을 가봐야죠. <laughs> 그거 하면 안 오는 건 아니니까.
오늘 얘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손목 스트레칭도 많이 하고 뭔가 좀 악력 관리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팩트 체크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김다온의 팩트체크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자, 손 건강에 대해 알아보고 있는 TV 홈닥터 더 나은 클리닉 손목 질환에 이어 이번에는 또 손가락 건강을 좀 점검해 보려고 하는데요. 손가락 통증 경험 있으세요?
저는 있어요.
많아요.
진짜요?
많아요.
저 이거 그래서 전 이거 많이 해서 그런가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소리 내는 거 우두둑 우두둑 소리 내는 거.
사실 그게 다들 이제 좋다고 얘기는 안 하시죠.
네.
예, 저도 이거를 이렇게 막 매일 빼고 막 하는데
근데 너무 시원하잖아요.
저는 정말로 출산 후부터 그랬어요. 아이 낳고 나서부터 여기가 막 마디가 막 쑤시고 아프고 이런 손목이 아니라 손가락이 아픈 이런 증상은 도대체 왜 발생하는 걸까요?
예, 뭐 대부분은 이제 퇴행성 관절염을 보는 게 맞는데 우리 저기 MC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증상들, 뭐 비가 오려고 하고 아니면 추우면 더 아프다. 이것도 또 틀린 말이 아닌 게 습도가 좀 높아지면 통증을 더 예민하게 느끼고요. 그다음에 날씨가 추워지면 그 몸이 그 신경이 곤두선다 이런 얘기를 표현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좀 감각신경이 예민해집니다. 그래서 통증을 좀 잘 느끼게 되는 것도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 손이 시리면 또 아픈 것 같더라고요.
여기 분들은 그래서 제가 퇴행성 관절염 오실 분들은 아닌 것 같고, 예, 대부분은 이제 어머니들이 오는 거는 그 퇴행성 관절염이 오는 게 제일 많죠.
아직은 아니죠?
아, 근데 좀 신기했던 게 저도 비를 진짜 기가 막히게 맞추거든요.
어느 부위로?
네. 저는 사실 온몸으로 와요.
아, 그래요?
<laughs> 어디 한 특정 부위보다 온몸으로 오는데 컨디션이 굉장히 다운되는 상황인데 손가락은 아파 본 적이 없거든요.
여기저기? 네네. 네네. 아, 그래요?
네, 근데 손가락이 아프신 거는 제가 또 처음 봐가지고.
그 어머님들도, 저희 어머님도 손이 계속 아프다고 그런 얘기 많이 하세요.
아무래도 이제 우리 주부 여러분들이 손을 좀 많이 쓰시다 보니까 그렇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자, 뭐 관절염 얘기도 잠깐 나왔는데 관절염은 보통 뭐 무릎, 고관절 이제 이런 곳에 좀 발생한다고 하잖아요.
그쵸.
근데 손가락에도 정말 관절염이 발생을 하나요?
네, 엄청 많습니다. 이 손가락 관절염은 거의 대부분 있다고 봐도 됩니다. 한 60만 넘어가시면은.
아, 60만 넘어가면은
그 정도의 차이일 뿐이지 없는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그럼 어머님들이 막 손 아프다 하면은 관절염 진짜 의심 한번 해봐야겠네요.
그렇죠.
병원 가야겠네요.
예. 네. 근데 다행스러운 거는 체중부하 관절이 아니기 때문에 특히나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소위 말하는 힘쓰는 일한다, 그게 아니라면은 별로 안 아파하는 경우가 많고요. 우리 주부분들은 아파도 막 자꾸 손을 써야 되니까 아무래도 그 증상이 좀 더 서로 대화를 많이 하죠. 너도 아프니 나도 아프다 뭐 이런 식으로.
아, 네.
근데 이제 쉬면 또 별로 안 아프고 그게 비체중부하 관절염의 좀 뭐 장점입니다. 좀 쉬거나 덜 쓰면 덜 아플 수 있습니다.
근데 마냥 쉴 수도 없고 마냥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완치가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그리고 사실 주부라고 해서 살림한다만 안 하고 또 운동도 하고 골프도 치고 <laughs> 그러다 보면 저는 골프 친 다음에 이 마디마디가 많이 그 다음 날 아프거든요.
예.
그 힘을 너무 많이 줘서 그러나 싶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 스스로가 저도 모르게 힘을 줘서 그런 것도 있을 수 있나요?
예. 그게 증상이 있냐 없냐 그 차이일 뿐이지 요거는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이라고 보는 게 더 맞을 것 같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즐거운 운동을 하지 말 것이냐, 요거는 좀 다른 얘기이기 때문에 적절하게 하면서 관리하면은 저는 그게 더 현명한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아, 근데 좀 뭐 운동도 하시고 이제 집안일도 하시고 너무 이제 손 쓸 일이 많으시잖아요. 근데 본인 스스로 좀 이렇게 좀 휴일을 만들면 어떨까? 예를 들어 일주일에 내가 하루만큼이라도 좀 손을 아예 좀 쉬자.
성격상 그러지는 못한. 그럼 밥도 누가 먹여줘야 되잖아요.
아, 밥을 좀 남편분한테 한번 먹여달라고, 오늘만큼은 내 손가락이 좀 쉬어야 된다.
괜찮다.
결혼 17년은 이렇게 먹여주고 그런 거는 별로 안 좋아해요, 서로.
그렇군요. 네.
<laughs> 그러니까
그럼 혼자 이렇게 <laughs> 손으로 쓰시는 것도 손가락을 쓰지 않고.
아하.
이제 안 쓰기 위해서 노력은 할 수 있으나 아예 안 쓸 수 있는 거는 사실 손은 안 될 것 같아요. 네, 뭐를 하더라도.
그래서 누구나 온다고 하나 봐요.
그 쉬고 있어도 핸드폰으로 손 이게 문자라도 하니까.
맞아요.
네.
정형외과 의사들 사이에서도 웃자고 하는 얘기지만 환자분들이 저희 말을 다 잘 들으면 저희가 굶어 죽는다 이런 얘기.
아, 맞아요.
인간은 왜 말을 듣지 않는 걸까요? <laughs> 네, 참 의아하지만 자, 관절염이 또 퇴행성 관절염도 있고 이 류마티스 관절염도 있잖아요.
예.
그럼 손가락에 오는 관절염은 어떤 종류인가요?
거의 한 95%에서 97%는 퇴행성 관절염으로 보는 게 맞고요. 그러니까 퇴행성 관절염은 누구나 오게 되는 자연스러운 노화의 한 현상으로 보시면 되겠고, 류마티스 관절염은 질환입니다. 그래서 그건 치료가 필요한 거고요.
근데 지금 말씀하신 게 손가락 관절염이 있는데 이 류마티스 관절염과 이 그냥 일반 관절염의 차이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일단 류마티스 관절염은 꼭 손만 아픈 게 아니라 이 손이 다 아프고요, 일단.
부어요.
예, 그다음에 이 마디가 있는데 이거를 원위지 관절, 이걸 근위지 관절이라 표현하거든요. 일반적인 퇴행성 관절은 요 손끝이 아프다는 표현이 많습니다.
네.
근데 류마티스 관절은 여기가 아프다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일반적인 퇴행성 관절염은 뭐 손을 많이 쓰는 게 보통은 이 두 번째랑 이 새끼손가락 쪽이니까 여기가 아파요.
네.
뭐 두 번째가 제일 아파요. 세 번째가 좀 아파요. 이런 식인데 류마티스 관절염은 다 아프다.
네.
그다음에 다른 관절도 아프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또 혈액 검사를 해보면 그 류마티스 수치라고 해서 그게 좀 많이 올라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러면 이게 손이 조금 아프면 류마티스 관절염일 수도 있으니까 일단 무조건 병원에 가야겠네요.
네, 어느 적정 수준 이상으로 많이 아프시면 꼭 검사는 해봐야 됩니다.
네네.
근데 제가 잘못된 정보일 수도 있는데 류마티스 같은 경우는 약간 유전적인 부분도 영향을 끼친다고 들었거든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유전적인 요인이 있지만 그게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럼 바로 병원 가서 확인을 해봐야 된다. 그 이유가 뭐냐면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다 하더라도 요즘에 의술이 좋아져가지고 미리 선제적으로 약을 투여를 하면 그 병의 진행을 완전히 억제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계속 생각이 드는 게, 야, 이 손가락 이 질환은 이런 프로게이머 분들도 진짜 잘 걸리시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특히 이제 직업 중에 이제 데스크에서 예, 계속 이 키보드로 작업하시는 분들, 마우스랑 이런 분들이 손가락이랑 손목에 가장 좀 문제가 많이 생기지 않을까.
네. 맞아요.
그래서 요즘 현대 시대에 좀 이렇게 젊은 분들도 그런 질환이 좀 생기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예, 맞습니다.
아, 자, 그러면 병이 진행될수록 증상도 조금씩 달라지나요?
네. 일단 퇴행성 관절염이라 하더라도 손가락에 변형이 좀 와서 말 그대로 이게 좀 틀어지고 이 마디마디가 굉장히 뼈가 자라거든요. 골극이라고 해서. 그래서 두꺼워집니다. 그리고 주먹이 다 안 쥐어지고 그리고 틀어지게 되면 이제 주먹이 우리 가지런히 쥐어지잖아요.
네.
근데 좀 심해지면 이런 식으로 되죠, 이제. 안 쥐어지고 이렇게 틀어지는 식으로 이렇게.
아이고.
그래서 손가락 변형이 되고 그다음에 많이 붓고 아프고 이렇게 좀 수술이 필요할 정도까지 진행하기도 합니다.
어르신들 경우에 그렇게 손가락이 되시는 분들이 본 적이 있는 것 같거든요.
네. 네네.
아, 그게 그런 이유 때문이었군요.
근데 막 농사 많이 짓고 하신 어르신들 보면 손이 많이 변형되신 분들도 있잖아요.
예.
그런 것도 그러면은 관절염의 증상이네요.
네. 그렇죠. 관절염은 계속 진행을 하는 게 일반적이라서 좀 관리가 필요합니다.
네. 뭐 저는 이제 관리가 필요한 그런 시점에 들어왔기 때문에 열심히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자, 손가락 관절염의 경우는 그럼 어떻게 또 치료를 해야 되나요? 뭐 무릎처럼 이렇게 인공관절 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나요?
대부분은 약물 치료를 하고 이게 약 드시면은 이 병이 좋아지는 건 아니지만 관절염이 확 나빠지는 거 어떤 진행을 좀 억제하는 효과가 있고 그리고 이미 나빠진 관절은 뭐 돌아오진 않지만 약으로 생활하는데 지장이 없다면 수술을 하진 않습니다. 이제 안경을 쓰는 것처럼요.
아.
여기 우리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진행을 해서 이 너무 많이 틀어져 있으면은 예를 들면 뭐 짚는 동작이랄지 이런 게 안 되거든요. 이게 핀트가 안 맞는 것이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그때는 인공관절을 예전에 하긴 했는데 요즘에는 인공관절을 잘 안 하고 이제 유합술이라 해서 관절을 굳히는 수술을 합니다.
아, 이렇게 선생님 얘기를 듣다 보니까 진짜 우리의 손가락을 좀 정말 아껴줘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